안녕하세요. 힐링 노하우 솔쌤이고요. 저 오늘 백운대 가려고 여기 서 있고요. 오늘 날씨는 참고 삼아 말씀드리면 영하 9도예요. 출발할게요. 백운대 갑니다. 출발할게요. 여기 겨울을 알리는 얼음이 얼어 있고요. <laughs> 보기만 해도 정신이 번쩍 납니다. 보지 않아도요, 이 살같이 겨울을 막 느껴요. 지금 굉장히 춥네요. 근데 많이 춥진 않은가 본데요. 얼었군요. 여기가 투명해서 안 얼은 줄 알았는데 얼었어요. 이제 또 올라가겠습니다. 추워. 많이 추워요. 지금 백운대 올라가는 길인데 얼음이 이렇게 다 얼었어요. 여기가 기온이 좀 낮아요. 많이 춥네요. 제가 이쪽은 추운 날 잘 안 올라오는데 아직은 새해 기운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백운대 가서 새해 인사하려고요. 저 춥다 춥다 하더니 금방 겉옷 벗었어요. 조금만 움직이면 금방 체온이 올라가고요. 오다 보니까 이렇게 절 앞에, 소박한 절 앞에 소원 돌탑이 있네요. 저도 백운대 가서 소원 좀 빌어볼게요. 소원 거창한 거 아니고요. 우리들 소원 금년에는 코로나 아웃이죠 뭐. 안정되는 거. 같이 소원 빌어봐요. 저 정말 겨울이 싫거든요. 사계절 중에 겨울을 제일 싫어해요. 반대로 여름이 제일 좋고요. 겨울이 싫으면서도 제가 이러고 돌아다니는 건 산이 너무 좋기 때문에. <laughs> 산이 너무 좋기 때문에. 지금 백운대 올라가는 길이 여기가 깔딱고개가 시작되거든요. 여기서부터 또 힘차게 쉬지 않고 올라가야 춥지 않습니다. 다 얼어갖고 지금 땀 좀 낼게요.
깔딱고개 시작입니다. 양이야, 맘마 갖고 왔어. 이리 와봐. 아기, 어머, 아기가 줬어? 왜? 아, 주고 갈까? 자, 여기 돌에다도 놔줄게. 먹어, 먹어. 여기도 놔줄게. 양이야, 여기 깨끗한 데 놔. 먹어. 아우, 깨끗이 먹었네, 아주. 하나 남았다. 하나 남았다. 바닥 것도 먹어. 응, 다 먹어. 아, 이뻐. 고양이 자세 하는 거야? 지금 한 0.7km 올라왔고요. 조금 더 올라가면 더 심한 깔딱고개예요. 아, 입술이 말을 안 듣습니다. 아, 중간 지점입니다. 아무 생각 없습니다.
Does not sound like it.
아이고 깔딱깔딱.
As long as you're alive, you'll be fine.
아이고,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.
그러니까 그 빨리 가는 것 같아.
다리가 땡깡 부려요. 안 올라간다고. 땡깡 땡깡 땡깡. 와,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아니구나, 많이 남았구나. 와, 진짜 길다. 여기가 깔딱고개입니다. 강령 높은 깔딱고개. 진짜 깔딱 맞죠? 깔딱. 속도가 안 나요.
이러면서 좀 쉬는 거예요. 숨 좀 돌리고. 아, 열심히들 올라오시네. 화이팅! 왜 이렇게 기노? 내려오시는 산님들이 다 왔다고 자꾸 뻥쳐요. 다 안 온 거 아는데. 아, 길다. 아, 길다. 근데 대신에 춥지가 않네요. 이 추운 날씨에 추위를 못 느껴요. 너무 힘드니까 추울 겨를이 없어요. 지금 다 왔나 봐요. 다 왔나 봐요. 뭔가 표지판이 보이네요. 다 왔습니다. 네?
이곳은 낙석 위험이 매우 높은 지역이오니 통행하실 때 주의하여 주시고 가급적 신속히 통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다 올라온 표지판인 줄 알았더니 사고 위험 지역 표지판이었어요. 속았어요. 더 올라갈게요. 저 암문에 왔고요. 아, 지금 온도는 더 떨어지진 않았는데 올라갔는데 눈이 오려는지 구름이 뒤덮여 갖고 너무 추워요. 지금 다 오돌돌돌 떨고 있어요, 산님들. 저도 너무 춥네요. 이 난간으로 올라갈게요. 이렇게 쭉쭉 타고 올라갈게요. 또 올라가서 봬요. 제가 바깥쪽으로 갈게요.
예.
아니 오른쪽으로 올라가야 돼요.
아, 근데 조금 쉬었다 일로 올라가시라고.
아,
위험해, 여기. 내려올 때 봐갖고 올라가셔야 돼.
여기 어떻게 올라가겠어요? 이렇게 긴데. 오빠 안으로 들어가야지. <laughs> 여기 너무 멋지죠? 아, 멋있다. 인수봉이에요. 저는 백운대로 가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돼 있는 데는 내려가시는 분, 가시는 분 나눠서 갈 수 있는데 아까 올라왔던 길은 외줄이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내려오셔서 제가 오른쪽으로 가면 위험하다 하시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내려간 다음에 올라오라 하시고 <laughs> 아주 난감합니다. 바위를 통해서 미끄러. 위로 올라갑니다. 제가 지금 백운대 정상에 왔는데 여기는 항상 만원 사례거든요. 그리고 너무 산님들이 많으셔서 사진도 제대로 못 찍는데 서로 양해를 구해서 한 팀씩 찍기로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 지금 저 혼자고요. 제가 처음으로 마음껏 백운대 정상에서 여러분께 영상을 보내드립니다. 태극기 이렇게 있고요. 여기가 굉장히 좁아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다 못 보여드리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게요. 쭈루루 해서 여기에요. <laughs> 여기 산님들 많이 계시죠? 그리고 백운대 정상석 이렇게 돼 있어요. 836m. 말이 안 나오네. 백운대 운이 얼었네요. 여기서 두루두루 다 보이고요.
백운대는 원래 백운봉이었어요. 일제시대 때 이름이 바뀐 거예요. 백운봉 인증하고 갑니다. 제가 지금 백운대에서 내려와서 인수봉에 있는데 백운대에서 끊었어요. 산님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셔서. 여기 예전에 삼각산이라고 했고, 왜 삼각산이냐면 백운봉, 그 다음에 만경봉, 인수, 떨어지면 안 돼. 인수봉 이렇게 해서 세 봉우리를 상징으로 해서 삼각산이라고 했는데 일제시대 때 북한산이라고 바꾸고 그 다음에 봉자를 대자로 다 바꿨어요. 인수봉만 빼고 만경대, 백운대 이렇게 해서 바꾸고 인수봉만 봉자를 그대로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여기 이름은 삼각산이에요. 삼각산. 그리고 백운봉이고 저는 인수봉 앞에 있고, 이상입니다. 이상입니다. <laughs> 수고하십니다. 제가 좀 전에 위에서 말씀드렸죠. 백운봉, 인수봉, 지금은 만경대라고 불리는 만경봉, 이렇게 해서 삼각산의 세 봉우리 다 보여드렸어요. 마스크 씁시다. 이쪽으로 하산합니다. 잠시 후에요. 더 내려가서. 아직 하산길은 너무너무 많이 남았어요. 지금 백운대에서 그냥 조금 내려온 거예요. 그래도 백운대가 북한산의 정상이니까 신년 정월에 좀 의미 있지 않습니까? 건강하자고요. 제가 시간대를 아주 잘 맞춘 것 같아요. 지금 굉장히 산님 많고 복잡한데 사이사이에 이렇게 호젓한 시간을 만들었네요. 너무 멋있죠? 쫙 보세요. 얼마나 멋있나. 벗으는 게 더 좋을 텐데 눈 없어요. 바위가 걸려서. 네.
백운대 위에서 항상 휘리 휘리 막 돌아서 내려왔거든요. 아, 오늘 진짜 했네요. 너무 호젓하게 잘 갔다 왔어요. 제가 예전에는 이쪽으로 다 내려간 거예요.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내려간 거예요. 저쪽에 오리바위까지 오리 다 내려갔는데, 아, 오늘 같은 날은 리치 안 하는 게 좋아요. 너무 얼어 있어서 바위가. 파이팅! <laughs> 맞아, 젊은 친구들도 힘들어해요. 백운대 올라올. 제가 위에서 보여드렸던 오리바위예요. 아주 듬직하죠? 오리가. 오리 포트 같지 않아요? 굉장히 크죠? 아, 멋있어. 오리 깨깨기입니다. 제가 오리바위에서 조금 더 내려와서 다시 만경대 가까이에 더 내려와 있는 거예요. 다 멋있죠? 예, 오늘 눈이 온다 그랬는데 눈이 안 오네요. 눈이 왔으면 더 하얗게 멋있었을 텐데. 아우, 멋있어. 아, 제일 큰 게 인수봉이고요. 꼭대기에 뭐 이렇게 얹혀져 있는 거 인수봉. 그 다음에 여기 곰바위 있고요. 아, 쪽두리 바위 있고 다시 만경대 있고 이렇게 돼요. 아, 노적봉도 있네요.
지금 이쪽은 거의 다 빙벽이에요. 그래서 저도 아이젠 착용하고 내려오고 있고요. 내려오다 보니까 살짝 눈발이 날리는데 완전히 하산하기 전에 눈이 좀 내려왔으면 좋겠네요. 다 얼었어요. 내려오는 길이 굉장히 험해요. 다 얼어서. 얼음이에요, 얼음. 여기는 찍어도 미끄러진다. 이거 아이젠 끼고 미끄러지면 너무 창피한데? <laughs> 길이 험합니다. 겨울입니다. 겨울 북한산입니다. 지금 제가 여기 서 있으니까 하산길에 햇님도 보이고요. 인수봉도 보이고요. 눈발도 보이네요. 눈발이 보이실까요? 살짝 지금 눈이 내리고 있거든요. 제가 아까 내려오면서 하산하기 전에 눈이 좀 내렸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눈이 내리고 있어요. <laughs> 저 강아지인가 봐요. 오늘 눈이 온다 그랬거든요. 제가 고양시 쪽에서 올라오고 지금 우이동 쪽으로 하산하는데 날씨가 완전히 극과 극이에요. 아까는 춥기는 했는데 길은 좋았거든요. 여기는 또 조금 따뜻한 것 같았는데 얼음이 많이 얼어 있고요. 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? 근데 또 눈까지 내려주네요. 제가 올라왔던 길에 지금 이렇게 눈이 내릴지는 모르겠네요. 하도 요 경계선을 두고 날씨가 극명하게 달라서 기분 좋네요. 조금 더 내려가 볼게요. 눈이 많이 내려주길 바라면서. 저 하루재까지 왔고요. 여기서 이제 하산합니다. 눈이 많이는 안 오네요. 그래 조금씩 내리긴 하죠. 날씨도 좋고 오늘 산행 재밌었어요.
저 능선길 따라서 완전히 내려왔어요. 이거 보이면 다 하산한 거 맞죠? 오늘 산행 아주 즐거웠어요. 저는 뭐 매일 즐겁긴 하지만 오늘도 색다른 느낌? 두 산을 갔다 온 느낌이었어요. 날씨가. 그래서 아주 또 재밌게 만족스럽게 산행했고요. 다음 주에 다시 뵐게요.